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5강 제5강의 2점짜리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점짜리 문제 1번을 보시게 되면요. 그림은 우리나라 주변의 지상 일기도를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고기압이나 저기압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보시게 되면 일기도의 등압선을 먼저 보셔야죠. A 같은 경우는 지금 주변에서 보게 되면 A 쪽은 낮아지고 있죠. 그래서 A는 지금 992 헥토파스칼보다 낮고 B는 1012, 1016이니까 1016보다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A가 저기압, B가 고기압이 되겠습니다. 이걸 먼저 찾으면 되죠. 기역, A에서는 상승기류가 발달한다. 자, 저기압 중심에서 상승기류가 발달하는 거 맞습니다. 니은, B의 지상에서는 바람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불어 들어간다. 자, 여기 북반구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불어 들어가는 것은 저기압입니다. 근데 B 같은 경우는 고기압이죠. 그럼 고기압에서는 지상에서 바람이 시계 방향으로 불어 나간다. 이렇게 바꾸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다음에 디귿, A의 지상에서는 공기가 발산한다. 저기압의 지상에서는 공기가 수렴을 하고요. 저기압은 상층에서 발산을 하죠. 반대로 B 같은 경우는 지상에서 공기가 발산하고 상층에서 수렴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틀렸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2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2번 그림 가와 나는 우리나라 부근의 이동성 고기압과 정체성 고기압을 나타낸 것이다. 근데 순서 없이 나타냈다죠. 자, 먼저 A는 정체성 고기압, B는 이동성 고기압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지금 보게 되면 가 같은 경우는 지금 고기압과 저기압인데 등압선이 매우 좁게 되어 있고요. 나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 남부 쪽에 온대 저기압이 보이죠? 온대 저기압이니까 얘가 이제 온대 저기압이 계속 밀어낼 거죠. B를 밀어낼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가가 이제 정체성, B는 이동성 고기압이 될 것입니다. 니은, A는 주로 겨울철에 발달한다. 자, 가의 A를 보시게 되면 어느 쪽이냐면 이제 시베리아 쪽이죠. 시베리아 쪽에 고기압이 발달을 하게 되니까 겨울철이 맞습니다. 다음에 디귿, B는 A보다 규모가 크다. 자, B는 A보다 규모가 크다 되어 있는데 이동성 고기압이 당연히 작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3번 그림 가와 나는 <clears throat> 자, 우리나라를 통과하는 온대 저기압에 동반되는 두 전선을 나타냈다 했으니까 예, 하나는 한랭, 하나는 온난이 되겠죠. 자, 보게 되면 이 전선 면의 기울기, 전선의 기울기라고 하죠. 전선의 기울기를 보게 되면 누가 더 급한가요? 여러분들이 보시기. A가 더 급하죠? 아, A가 급한 게 아니라 가가 더 급하죠? 그러니까 가가 한랭전선이 되고요. 다음에 나는 온난전선이 되고요. 그 다음에 A에서 D는 각 전선의 경계로 구분된 지역이니까 뭐 찬 공기, 따뜻한 공기가 되겠죠. 그럼 A는 찬 공기가 되고 B가 따뜻한 공기 들어 올려지니까, 다음에 C와 D를 보게 되면 C가 D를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형태가 되니까 D가 찬 공기, C가 따뜻한 공기가 되겠죠. 밀도가 더 작은 따뜻한 공기가 위로 가겠죠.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기역, 가가 나보다 먼저 통과한다. 자, 온대 저기압에서 누가 먼저 통과를 하게 되는지 기억이 나나요? 남동쪽으로, 온대 저기압을 기준으로 남동쪽으로 온난전선, 남서쪽으로 한랭전선이었죠. 온난전선이 먼저 통과하죠. 그러면 가와 나 중에 누가 먼저 통과하냐? 나가 먼저 통과하죠. 니은, 지표 부근의 기온은 A가 B보다 높다. A가 아까 찬 공기, B가 따뜻한 공기 쪽이었죠. 그러니까 A가 더 낮죠. 디귿, 강수 확률은 D가 C보다 높다. 자, 요거는 우리 전선할 때 한랭전선은 전선 후면의 좁은 구역, 온난전선은 전선 전면의 넓은 구역이라고 그랬었죠. 그럼 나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선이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그려지니까 C와 D 사이 요 선으로 그려지니까 전선 전면은 요 앞에 D 위가 되겠죠. 그러니까 강수 확률은 D가 C보다 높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 그림 가와 나는 북반구 중위도에 위치한 A 지역의 온대 저기압이 통과하는 모습을 순서 없이 나타냈다. 뭐 순서 먼저 맞추겠네요. 가와 나. 자, 가와 나를 보게 되면요. 지금 가는 한랭전선이 통과하고 난 다음이죠. 왜냐면 여기 방위 표시 나와 있죠. 방위 표시. 근데 온대 저기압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A는 지금 한랭전선이 통과하고 난 다음이고요. 아, 가의 A는 한랭전선이 통과를 했고요. 나에서는 지금 온난전선이 통과하기 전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 순서는 나가 더 앞이 되겠죠. 그래서 가는 나보다 먼저 작성했다 하니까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나가 먼저 작성되고 그 다음에 가다.
다음에 온대 저기압은 동쪽으로 이동한다. 이거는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이고요. A 지역은 가에선 서풍 계열, 나에선 동풍 계열이다. 자, 뭐냐면 여기 한랭전선이 통과하고 나면은 북서풍이니까 서풍 계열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나에선 동풍 계열, 지금 온난전선이 통과하기 전에는 남동풍이 불다가 통과하면 남서풍이 분다 이렇게 배웠죠. 즉 그래서 통과 전이니까 동풍 계열이 분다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5번 그림 가는 기상위성으로 촬영한 가시 영상을, 나는 적외 영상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와 나 모두 밤에 촬영한 것이다. 맞을까요? 가시 영상 같은 경우는 밤에 촬영하면 안 나오겠죠. 틀렸죠. 니은 A는 B보다 구름의 두께가 두껍다. 맞죠. 구름의 두께가 두꺼우면 어떤 색으로 보인다고 그랬었냐면 뭐 밝은 색이라고 앞에 했었죠. 디귿 C는 D보다 구름 최상부의 높이가 높다. C는 자, 이 적외 영상에서는 구름이 높으면 밝은 색을 띈다 그랬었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6번. 그림은 기단 A에서 D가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시기를 나타낸 것이다. A에서 D에 대한 설명. 자, 먼저 A 같은 경우는 11월, 12월, 1월, 2월, 3월까지니까 겨울철에 영향을 주는 시베리아 기단이 되겠죠. 자, 그럼 시베리아 기단은 한랭 건조한 성질을 갖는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니은 장마전선을 형성하는 기단은 C와 D이다. 자, 지금 D 같은 경우 봄, 가을이니까 양쯔강 기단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장마전선은 양쯔강 기단이 아니죠. 아마 B와 C가 되겠죠. 지금 C가 오호츠크의 기단이고 B가 북태평양 기단이 되겠죠. 그래서 장마전선 형성하는 기단은 C와 D가 아니라 틀렸고요. 디귿 우리나라의 B는 우리나라의 무더위 열대야를 일으킨다. 7, 8, 9월이니까 맞겠죠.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7번 그림은 우리나라 부근의 지상 일기도를 나타낸 것이다. 온대저기압이 나와 있죠. 저기압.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먼저 보게 되면 A는 한랭전선 후면이 되겠죠. 다음 B는 온난전선 전면이 되겠고요. 기역, 소나기성 강수가 나타날 확률은 A 지역이 B보다 높다. 한랭 후면이니까 온난 전면하고, 온난 전면은 이슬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소나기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A 쪽이 맞죠. 정답이, 옳은 설명이고요. 풍속은 A 지역이 C 지역보다 강하다. <clears throat> 사실 풍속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뭘 봐야 되냐면 요 등압선의 간격을 봐야 되는데 A와 C 중에 등압선의 간격이 조밀한 곳이 바람이 더 세죠. 그러면 등압선의 간격이 더 조밀한 A 쪽이 풍속이 더 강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니은도 맞고요. 디귿, A 지역은 이 시각 이후 한동안 기압이 낮아질 것이다. 자, 지금 일기도를 보게 되면 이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게 될 텐데 기압은 높아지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8번. 다음은 열대 저기압에 대한 학생들의 대화를 나타낸 것이다. 옳은 내용을 말한 학생들을 고르시오. 자, 영수. 온도가 27도 이상인 저위도의 육상과 해상 모두에서 발생한다. 영수 맞나요? 틀렸죠. 왜 틀렸죠? 이게 육상이라고 했기 때문에 해상이죠. 바다에서만 만들어진다. 영희. 적도 부근에서는 전향력이 약하기 때문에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맞는 설명이고요. 디귿. 성질이 다른 두 기단이 만나 형성된 저기압이 아니므로 전선을 동반하지 않는다. 그쵸. 열대 저기압은 전선을 동반하지 않죠. 앞에서 전선을 동반하는 저기압은 온대 저기압이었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컴퓨터가 안 좋은 관계로. 자, 9번. 그림은 열대 저기압의 발생 지역, 평균적인 이동 경로, 연평균 발생수를 나타낸 것이다. 자, 열대 저기압 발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 단순히 그냥 읽으면 되는 거네요. 대서양보다 태평양에서 많이 발생한다. 그렇죠? 자, 지금 사이클론, 허리케인, 태풍 이게 다 태평양이죠. 여긴 대서양, 대서양 13%밖에 안 되니까 맞는 설명이고요. 니은, 서태평양보다 동태평양에서 많이 발생한다. 서태평양이니까 태평양의 서쪽, 이쪽을 말하는 거죠. 서태평양, 여기가 동태평양. 어느 쪽에 많죠?
서태평양 쪽에 많죠. 이렇게 태풍과 사이클론까지. 이 허리케인 19%가 이제 동태평양이 되겠고요. 틀렸고요. 디귿 북반구보다 남반구에서 많이 발생한다. 자, 남반구는 이렇게 보는 거죠. 남반구는 지금 10%, 16%, 북반구는 42, 19, 13. 그러니까 북반구가 더 많이 발생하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이죠. 1번. 자, 20번. 그림은 우리나라 부근을 통과하는 태풍의 월별 평균적인 이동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이건 뭐 요즘은 잘 안 맞지만 어쨌든. 자, 태풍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북위 20도보다 낮은 위도에선 주로 동쪽으로 이동한다. 자, 20도보다 낮은 쪽은 다 어느 쪽으로 이동해요? 서쪽으로 이동하죠. 그래서 북서진을 하다가 30도 전후에서 이제 북동진을 하게 되죠. 주로. 이게 일반적인 경로니까. 다음에 2번, 니은 20에서 북위 20에서 30도 부근에서 진행 방향이 크게 바뀐다. 이건 맞죠? 6월 달은 뭐 거의 변화가 없지만 주로 나머지 7, 8, 9, 10월 달은 꺾이죠. 디귿 10월보다 7월에 서쪽으로 치우쳐서 이동한다. 10월보다 7월이 조금 더 서쪽으로 치우쳐지는 건 맞죠. 정답은 그래서 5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11번 그림 가는 태풍의 연직 구조를 나는 태풍 중심으로부터 거리에 따른 기압과 풍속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태풍의 눈에서 강한 상승기류가 발달한다. 태풍의 눈에서는 약한 하강기류가 나타나죠. 그러면 강한 상승기류는 어디냐? 바로 태풍의 눈 주변이 되겠죠. 여기서 보게 되면 이 풍속이 최대치가 되는 곳 있죠. 그렇죠? 이렇게 여기 피크, 여기 사이는 지금 풍속이 약하게 되고 여기서는 이제 약한 하강기류가 나타나게 된다. 기역 틀렸고요. 니은 태풍의 눈에서 바람이 가장 강하다. 태풍의 눈에서 기압이 가장 낮은 건 맞지만 바람이 가장 강한 것은 바로 태풍의 눈 바로 바깥 부분이 되겠습니다. 틀렸습니다. 디귿 태풍의 눈에서 기압이 가장 낮다. 요것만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0번 그림은 어느 해 우리나라에 영향을 준 태풍의 이동 경로와 중심의 위치를 3시간 간격으로 나타낸 것이다. 서울은 태풍의 위험 반원에 위치한다. 자, 우리 앞에서 강의에서 태풍의 진행 방향, 태풍의 진로의 진행 방향 중에 오른쪽이 위험 반원, 왼쪽이 안전 반원이다 그렇게 얘기했었죠. 태풍이 이렇게 지나가면 서울은 지금 오른쪽에 위치하죠. 그러니까 위험 반원이 되겠죠. 맞고요. 니은 태풍의 이동 속도는 28일 12시경이 27일 12시경보다 느렸다. 이거는 뭐 어디 찍혔나를 보는 거죠.
자, 28일 12시랑 27일 12시, 27일 12시, 28일 12시. 자, 어디가 더 많이 갔나요? 지금 보게 되면 <coughs> 28일에서 29일 갈 때가 더 많이 갔죠. 여기 조금 가고. 그래서 얼마나 갔나를 보게 되면 이 위에 28일이 더 많이 갔죠. 그래서 28일경이 더 느린 게 아니라 빨랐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디귿, 태풍의 영향을 받는 동안 태풍의 풍향은 시계 반대 방향이다. 이게 옛날서부터 수능에 많이 나왔던 내용인데요. 요거 따져보는 걸 이제 뭐 외우는 친구들도 있는데, 태풍을 단지 우리 그 북반구에서 저기압은 반시계 방향 불어 들어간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서울에서 태풍 쪽으로 이렇게 화살표 연결하면 돼요. 이렇게 연결하다 보면 풍향은 지금 어떻게 변해가냐, 이렇게 돌아가죠. 그러면 시계 방향이 되겠죠. 그래서 태풍의 영향을 받는 동안 서울의 풍향은 시계 반대 방향이 아니라 시계 방향으로 변화를 하죠. 자, 혹시 이해를 못한 친구들이 있으면 우리 다시 일주일 또 등교 개학할 때 질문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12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3번. 그림 가는 태풍이 우리나라를 통과할 때의 일기도, 나는 태풍의 평균적인 월별 이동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풍속은 A 지역이 B 지역보다 강하다. 자, 보게 되면 먼저 A와 B가 이제 어디가 위험 반원이고 어디가 안전 반원인가 찾으면 되고요. 또는 힌트가 있죠. 여기서 등압선의 간격을 보는 거죠. A와 B 중에 어디에 등압선이 더 조밀한가? 조밀한 쪽이 풍속이 더 세겠죠. 그래서 풍속은 A보다 B, 위험 반원에 속하는 B가 더 강하다. 맞는 내용이 되겠고요. 니은, 대기대순환의 바람에 의해 태풍의 이동 방향이 바뀐다. 자, 이게 뭐냐면 이제 뭐 저위도에서는 대기대순환이 아직 안 배우긴 했는데, 저위도에서는 우리 무역풍이 있었죠. 무역풍과 이제 편서풍이 나오기 때문에 대기대순환의 바람에 의해서 30도 부근이 이제 바뀌는 곳이기 때문에 태풍 이동 방향이 꺾이게 되죠. 뭐 전향력의 영향도 있고. 다음에 디귿, 태풍의 이동 경로는 정체성 고기압의 위치에 영향을 받는다. 그렇죠. 정체성 고기압이 강한 경우에는 이제 태풍의 진로가 이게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게 강한 태풍 고기압이 있으면 이게 더 꺾이겠죠. 이 힘에 의해서, 세력에 의해서. 그래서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14번에 가나다는 뇌우 발달 단계를 나타낸 것이다. 자, 뇌우는 대기가 불안정할 때 잘 발생한다. 맞죠? 이게 국지적인 가열로 인해서 상승 기류가 나타나게 되면 아래에 있는 공기가 위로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대류 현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강한 상승 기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안정할 때 맞고요. 니은 가는 적응 단계다. 맞는 말이죠. 적응 단계. 수직적으로 구름 발달하는. 디귿 나에서 강수 현상이 가장 강하게 나타난다. 그쵸? 나가 이제 가장 강할 때니까 맞는 설명이죠. 이제 다는 이제 소멸, 상승 기류가 이제 사라지고 하강 기류가 주가 되죠. 이때는 이제 소멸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15번. 그림은 어느 해 8월 16일 21시 우리나라 쪽에서 북상하는 태풍의 위성이다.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가 이게 우리나라인가요? 그런가? 그래서 이게 왠지 우리나라 같죠? 정확히 모르겠지만 뭐 크게 뭐 우리나라 위치랑 하는 건 없으니까 상관없겠네요. 자, A가 보게 되면 <clears throat> A가 태풍의 눈 쪽이 되겠죠? 그죠? 가운데. A 지역에서는 하강기류가 나타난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태풍의 눈이면. 니은, 풍속은 B 지역보다 A 지역이 강하다. 태풍의 눈에선 풍속이 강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니은 틀렸고요. 디귿, 적외선 파장대의 복사 에너지를 이용한 현상이다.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요, 여기 21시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가시광은 아니겠죠. 그래서 적외선 영역이 맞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16번. 그림은 강풍에 의한 피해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강풍에 대한 설명. <clears throat> 자, 여름철엔 태풍에 의해 발생할 수 있다. 맞고요. 니은. 겨울철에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으로 발생할 수 있죠. 이건 한파죠. 그때도 북서풍이 강해 부니까 맞고요. 디귿. 대부분 우박을 동반한다. 우박과는 별로 상관이 없죠. 우박을 동반할 때는 이제 뭐 뇌우 같은 경우 우박을 동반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7번. 그림 가 나는 악기상에 따른 기상재해를 나타낸 것이다. 집중호우랑 폭설이 나와 있죠. 기역. 가는 적란운이 한 곳에 정체되어 있을 때 잘 발생한다. 그렇죠. 비가 내리게 되는데 그 어떤 특정 지역에만 비가 내리니까 정체되어 있을 때겠죠. 그 자리에 이동을 한다면 뭐 집중호우가 이제 좀 흩어지니까 니은 우리나라 서해안에서는 시베리아 기단의 변질로 나와 같은 재해가 발생할 수 있다. 그렇죠. 서해안의 저 시베리아 기단이 황해를 넘어오게 되면 수증기랑 열을 공급받으면서 이제 연직적으로 구름이 발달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서 폭설이 내리기도 하죠. 서해안 지역에. 디귿 가와나 모두 대기가 불안정할 때 발생한다. 여기선 상승기를 말하는 거죠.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연직적으로 발달한. 자, 18번. 그림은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황사의 발원지와 이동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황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기역. 중국과 몽골의 사막화가 진행되면 우리나라의 황사 발생 빈도가 증가한다. 사막화되면은 그쵸, 황사가 더 많이 발생하죠. 맞고요. 니은 편서풍을 타고 이동한다. 서쪽에서 오니까 편서풍이 맞겠죠. 디귿 여름철보다 봄철에 주로 발달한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여름보다 봄에 잘 나타난다는 건 경험을 통해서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어려운 내용은 없었습니다. 19번. 그림 가나는 뇌우와 국지성 호우를 나타낸 것이다. 공통점. 가는 가가 아니죠. 기역. 적란운이 형성되었을 때 발생 가능성이 높다. 맞죠? 니은 태풍보다 규모가 크다. 뇌우나 국지성 호우는 뭐 수시간 정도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태풍은 수일에서 뭐 몇 주씩 가기 때문에 태풍이 훨씬 더 시간이나 공간 규모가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니은은 틀렸고요. 디귿 대기가 불안정할 때 잘 발생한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20번. 그림은 우박의 성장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자, 빙정 얼음덩어리가 있는데요. 얼음덩어리가 이제 상승과 하강을 하면서 자라난다. 점점 크게 돼서 이제 무거워지면 떨어진다. 그게 우박이라고 했었죠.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A 과정의 상승 기류가 강할 때 촉진이 된다. A 과정이 뭐죠? 어디? 아, 요 올라가니까 상승 기류 맞죠? 상승 기류에서 올라가니까. 니은 B 과정은 중력과 하강 기류의 영향을 받는다. 내려가니까 맞고요. 디귿 한여름이 가을보다 우박의 발생 빈도가 높다. 한여름이 높다라기보다는 여기 보게 되면요. <clears throat> 여름이 되면 이제 요 영도선 있죠. 영도선은 높이도 항상 일정한 건 아니거든요. 그럼 여름철에 돼서 영도선이 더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 영도선을 갖다가 지금 오르락 내리락하는 그 빈도가 더 적어지겠죠. 그래서 한여름이 가을보다 빈도가 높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틀린 내용이죠. 자, 여기까지 문제를 풀어봤었고요. 이번 강의 같은 경우는 그냥 출석 체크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